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네, 컨텐츠는요, 바로 마크에서 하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포탈하우스인데, 여러분들 그냥 포탈하우스가 아닌 포탈 스마트하우스입니다. 여러분들 부자, 엄청난 부자가 소유하고 있는 그런 비싸고 똑똑한 스마트하우스인데, 여러분들 그 겉이 여러분들 포탈로 되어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길을 따라가면은, 제가 서있는 이 길을 따라가면은 이제 포탈하우스가 나오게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어, 제 인스타 그 질문하시는 분이 댓글이 몇몇 분 계시던데, 제 인스타 아이디는 여러분들 엑스엑스엠아이엔엔, 자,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나올 거예요. 근데 업로드는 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올리니까 여러분들 기대는, 예, 하여튼 뭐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 포탈하우스 벌써부터 약간 보랏빛이 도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어, redstone torch는 네, 몇 가지 문들의 키로 사용이 된다라고 하네요. 뭐 이 정도 영은 기본이죠. 자, 오케이, 가볼게요. 자, 소리 오케이. 소리 좀만 키, 키겠습니다. 자, 갈까? 자, 여기 일단, 와, 일단 겉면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날아가지고, 어, 나 참나, 혀 깨물었어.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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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자, 어, 아, 아파. 어, 피 맛이 나는데? 어, 괜찮아요. 자, 일단 갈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자, 포탈. 자, 가까이 가면은 뭔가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네, 포탈 블럭이 있고요. 겉면이 여러분들 포탈로 이렇게 감싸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 오, 이렇게, 이렇게. 뒤쪽도 여러분들, 어, 바닥까지 약간 보라빛으로 약간, 자, 보라색 집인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포탈로 되어 있죠, 여러분들. 하지만 밟거나 가까이 가도 빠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네, 특수 제작한 블럭이기 때문에 그냥, 네, 포탈처럼 보이는 블럭이에요, 여러분들. 네, 그래도 포탈하우스는 포탈하우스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중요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여기부터. 어, 깜짝아, <laughs> 죄송합니다. 피카츄 왜 나오니? 자, 자, 씨디가 갑자기 켜져가지고. 아이, 자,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버튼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계단이 생기게 되고요. 자, 다시 올라오게 되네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자, 집은 여러분들 깔끔히 돼요. 제가 지금 야간 투시가 돼 있는데 야간 투시 한번 풀어볼게요.
어우, 껌껌해. 자, 껌껌해. 자, 여기부터 한번 볼까요? 어, 게이트, 문 열고 닫고인 것 같은데, 자, 이건 뭐죠? 어, 이거는 한번 켜볼게요. 다 켜보겠습니다. 자, 이쪽인 것 같아요. 자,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자, 원래 여기가 이렇게 바닥이 뚫려있지 않았는데, 누군가 침입을 하지 못하게 몬스터들이 이렇게, 네, 자기 이제 알 때, 아, 저기서 잘 때는 이런 식으로, 네, 해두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이렇게 말을 버벅거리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 지금 오늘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오케이. 자, 다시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지? 여기, 여기, 여기. 자, 오케이. 다시 닫고요. 자, 이제 한번 이쪽도 한번 볼까요? 저쪽에 뭔가 어두운 곳이 있는데, 어두운 곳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약간 티비 같은데 버튼이 있네? 버튼. 아, 영화관인 것 같아. 영화관. 여기 약간 티비 보는 곳, 영화관인 것 같은데 약간 좀 미니 영화관인 것 같네요. 오케이. 집에 영화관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부자겠죠. 자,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데 이런 장식도 있어, 이렇게. 어, 자, 이 층으로 가보면은, 자, 침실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 여기는 샤워실인 것 같아요. 물은 안 나오는 샤워실. 자, 오케이. 여기는 약간 인테리어인 것 같은데, 자, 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로 쭉 가다 보면은, 어, 여기도 뭐 있다. 아, 여기는 약간 그 욕조 같아요. 따뜻한 물. 세면대인 것 같고요. 어, 여기도 침대가 있어. 침대가 왜 이렇게 여기 주인이 자는 걸 좋아하나 봐. 어, 자는 걸 좋아하나 봐. 여기 수영장도 있고요. 수영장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음, 여기 뭐 있다. 자, 여기가 수영장인 것 같죠, 여러분들? 자, 여기가. 여기가 수영장이야, 내가 볼 땐. 여기가 수영장이고. 오, 좋아요. 자, 집에 수영장이 있다는 건 부자라는 뜻이죠, 여러분들. 그쵸? 자, 여기 버튼이 또 있는데, 어, 뭐, 깜짝아, 깜짝아. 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어? 뭐야, 저거 슬라임 블럭. 잠깐만, 이것 때문에 생긴 건가? 어? 이것 때문에 생긴 거다. 오, 자, 여기 폭포, 자연 폭포가 만들어지고요. 저 슬라임 블럭이 생기는데, 슬라임 블럭이 생긴 이유가 다이빙을 하라고 그런 거겠죠? 자, 다시 켜고, 폭포 다시 켜주고요. 멋있게. 자, 그리고 저는 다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한번. 아, 잠깐만. 여기 구덩이가 있네.
잠깐만. 아, 여기 심해가 있네, 심해. 아, 여기 빠지는 건 죽으라는 거 아닌가? 아, 여기 집주인은 수영을 굉장히 잘하나 봐요. 어, 자, 자, 한번 뛰어내려 볼게요. 자, 간다. 간다. 자, 하나, 둘, 셋, 뿅. 자, 이렇게 밟고, 점프. 어, 잠깐만. 아, 나 진짜 실수, 실수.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다시. 어, 이러면 안 되지. 자, 간다. 오! 야, 근데 내가 못하는데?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미안, 미안. 쏘리, 친구들. 자, 오케이. 성공, 성공. 오, 성공, 성공, 성공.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다, <laughs> 이거, 야, 다리 다치겠어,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야, 이건 처음 보는데? 여기다가? 어, 뭐야? 어, 뭐 길이 생겼어. 오오오오, 동굴도 있어? 헐. 헐, 뭐야? 여기 어디세요? 어, 저 여기는 몰랐는데. 오메, 오메! 어, 이게 뭐예요, 여기? 아, 제가 여기 미리 한번 살짝 체험을 해봤는데 제가 알아야 되니까. 여기는 처음 봤거든요? 야, 이 뭐야, 이 집. 내가 모르는 게 더 있었어? 야, 잠깐만, 여기 아까 여기도 뭐 있, 있었는데? 아, 여기 출구. 아. 아. 근데 어떻게 해? 어떻게 나가라는 거지? <laughs> 자, 일단은, 잠깐만, 여기, 여기 뭐가 있었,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여긴 창고 같아. 여기다가 원하는 거. 와, 열리네. 밑엔 뭐야? 야, 뭔데, 야, 동굴에, 야, 이 부자 맞네! 야, 이 사람 부자야! 야, 부럽다, 야. 어, 짱 부럽다. 와. 어, 잠깐만, 일단 저 나가는 거 어떻게 하지? 이건 뭐죠? 아, 저기다 끊, 끊어버리는 거구나. 어, 자, 여기, 여기 가운데 걸으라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뭐 이거 넣으라는 건가? 버튼 이런 것도 없는데? 뭐죠? 어어. 야, 뭐야. 야, 미안하다. 야, 이거 뭐. 자, 이거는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이거는 뭐죠? <laughs> 뭐지, 이건? 자, 엘리베이터인 것 같은데. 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세요? <laughs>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 어, 여기 뭐예요? 야, 이거 나도 가, 야, 이 뭐야, 여기 어디야? 나 이런 거 몰랐어.
야, 이, 아, 여기구나! 아, 아, 여기구나. 자, 여기가 여러분들, 이 집주인은 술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맥주통이라고 하네요. 맥주통. 와인이랑 맥주, 맥주통. 아, 그리고 야외 좀 경치를 보면서 먹을 수 있게 눌러주면 이렇게 캬. 자, 한번 석양 한번, 한번 해볼까요? 석양? 아, 석양이면은 한 이 정도면 되려나? 어, 밤이네요. 잠깐만요. 음. 어, 밤이고. 어, 원래 그래, 별을 보고 먹어야 돼. 원래 술은 여러분들 밤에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려서 모르겠는데 원래 술은 밤에 먹는 겁니다. 자, 자, 한번 가죠. 이제 다시 닫아, 닫아. 어. 자, 여기. 근데 여기 너무 어둡다. 원래 이런 건가? 하긴 좀 어두운 데서 먹어야지 뭐. 자, 다시, 자, 올라가 볼게요. 야, 근데 여기 뭐야? 열어주세요. 어, 버튼 있다. 어, 오케이, 감사. 아, 아, 잠깐만. 에이, 장난치고 있어. 아, 왜 그래? 아, 이거 부시고. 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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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어, 뭐야, 써있다. 아, 이거 누르면 다시 열리네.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와, 잠깐만. 그럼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돌아간 거야? 어, redstone 여기다가 설치하라고? 와. 와, 이거 지금 미쳤는데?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 누르면 닫히겠죠? 자, 여긴 또 어떤 게 있을지. 자, 뭐죠? 오, 불 켜졌어, 불 켜졌어. 오, 오, 대박, 대박. 자, 어, 야, 뭐야, 제트기야! 야, 이 사람 제트기 갖고 있어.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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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부자라도 제트기 너무하잖아. 열리는 것 같은데? 어, 열린다, 열린다. 와. 자. 어, lag, lag, lag. 열렸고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쫙 날아가는 거겠죠? 이건 뭐지? 아, 불 꺼지는 거구나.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켜. 이건 다시 올라가나? 설마? 아니겠지? 뭐, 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일단 문 다시 닫을게요. 문 다시 닫을게요. 망가지면 안 되니까, 비싼 거니까. 제가 볼 때 이 집보다 이 제트기 하나가 비쌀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야, 위에는 원래 열어두는 거니? 야, 내가 닫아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정도 뭐, 이 정도는 뭐, 봐, 봐줘야죠. 자, 여기는 사다리가 있네요, 여기. 어, 여기 사다리 양쪽 있는데? 어, 가운데로 가도 안 떨어져. 이야, 자연 엘리베이터. 좋아요. 자, 이렇게 갑시다. 어, 여기도 껌껌해.
자, 박쥐가 있어요. 뭐지? 아, 박쥐 죽이는 거. 자, 박쥐 죽이라고 안 그래도 박쥐 딱 보였는데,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아이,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오케이. 야, 농구장이 있어. 일단 농구, 농구 코트, 농구 코트. 자, 불 켜지고요. 여기 뭐죠? 아, 샤워실. 농구하면 땀 흘리니까. 오. 자, 근데 제가 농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패스. 이건 뭐지? 어, 끄, 아, 이건 끄는 거야. 끄면 안 돼, 끄면 안 돼. 어, 나 무서워, 무서워. 어, 수영장! 어, 수영장 좋지. 어, 아래 켜졌고. 이건 뭐지? 위에 켜지는 건가? 어, 위에 켜졌어. 여기는 또 샤워실이겠죠? 역시. 오. 자, 이제, 어, 여기, 잠깐만. 뭐냐? 설마 배는 아니겠지? 아, 이 집 주인 너무하네. 얼마나 부자인 거야? 어? 아니, 얼마나 부자야? 잠깐만, 여기 또 뭘 써있어. 야, 물벽? 물벽? 어, 야, 잠깐만, 이거. 이게 온오프가 돼? 어, 잠깐만, 이거 배, 일단 배 좀 볼게요. 자, 제틱에 배까지 갖고 있어요. 배가 엄청 좋아, 근데. 움직이니, 설마? 움직일 리가 없지, 저거. 자. 와, 이 사람 뭐야? 이거 엔진인 것 같아, 여기는. 아, 이 사람들 여기 또 침대 있어. 아, 이 사람 이거 침대 너무 좋아하네. 이게 뭐야? 아, 화장실. 아, 화장실 있어야지. 오케이. 배 있을 거 다 있네. 야, 여기 웬만한 집보다 좋네. 어? 자, 이 층도 있어요. 자, 이 층. 어, 여기도 이렇게. 아, 뭐야. 수영장. 야, 이거 화장실 아니야, 이거? 아, 화장실 아니고 자는 곳이구나. 아하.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딱 누울 수 있는 곳이 있네. 앉을 수 있는 곳. 잠깐만, 이거 물벽을 한번 열어볼게요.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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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없어진다. 야, 근데 반만 없어지네. 원래 이런 건가? 자, 오, 다 없어지네. 아, 근데 여기는 불을 못 켜나? 원래 이렇게 어두운 건가? 아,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 와, 대박. 여기 나가면 뭐, 뭐야, 여기. 아, 여기 어디야? 야, 잠깐만, 여기 어디냐? 와, 여기 이렇게 있어. 숨어 있었던 거야? 와, 대박이다. 와, 일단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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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물 내려온 건 엄청 빨라. 와, 와우, 물벽 생겼어. 벽도 그냥 물로 해버리네, 이 사람. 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웬만한 것도 본 것 같은데, 제가 또, 혹시 모릅니다. 제가 또, 어, 모르고, 뭐 또 다른 게 있는데, 모르고 지나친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확인한 걸로는 여기까지 있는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맵 링크는, 어, 올려드릴 수 있는데, 어, 적용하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것도. 네, 설계도라는 거기 때문에. <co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네, 어, 세계 부자의 엔더 포탈이 아닌 지옥 포탈, 그냥 포탈로 할게요. 포탈 스마트하우스 였고요, 여러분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네, 친구분들한테도 램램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